안녕하세요. 일요일 아침 다육의숲입니다. 오늘 제가 수요일날 비가 온다고 하긴 하는데 그때까지 비를 안 맞, 이렇게 물을 안 주기에는 조금 그래서요. 오늘 전체적으로는 못 주고 여기 나와 있는 애들 일부만 물을 줬는데, 물을 주고 나니까 이 물방울이 맺혀 있는 것이 너무 예쁘길래 영상에 담아 봅니다. 멜로우 옐로우 얘도 참 예쁘고요. 여제, 뭉크, 노즈가렛, 야생 마리아, 라일락도 물을 먹고 있는데 예쁘죠? 군기. 이 아이는 뭉크입니다. 이 아이도 뭉크고요. 이 아이는 라즈베리 아이스. 먼로 물 주고 났더니요, 요렇게 끝이 빨갛게 요렇게 돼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아르제입니다. 이 아이 한번 보세요. 수련 교배종인데요. 어떻게 이렇게 꼭지점에서 분지가 3개나 돼서 꽃대가 아니라 자구가 나오고 있을까요? 너무너무 신기합니다. 바이올렛킨이고요. 이 아이가 이름이 아이시핑키네요. 아이시핑키 아이도 물 먹은 모습이 너무 물방울 맺힌 모습이 예쁘고요. 이 아이는 코로데스? 코로데스네요. 그리고 밀키웨이. 이 아이는 황홀한 연꽃. 이제 조금 황홀해지고 있어요. <laughs> 이 아이는 실루엣입니다. 미니 황비황. 도테랑도 물 줬고요. 아망뜨, 마들렌. 제가 물 줘서 제일 예뻐 보이는 모습이 샤를로즈 이 아이였어요. 너무 예쁘죠? 수련, 온슬로우도 물 줬고요. 이 아이도 실루엣, 마들렌, 이 아이는 수련입니다. 먼로, 그리고 이 아이도 물을 줬고요. 도테랑, 얘는 미니마, 페라도트. 이렇게 전체적으로 물을 줬어요. 그리고 저 안에 있는 아이들도 물을 주기는 했는데 다 밖으로 깔지를 못해서 일단은 이 안쪽으로 이렇게 꺼내 놨습니다. 이 아이들도 물을 이렇게 다 준 애들이에요. 보시면 데로사도 물 줬고요. 동운, 고스티 다 물을 줬습니다.
이렇게 물준 모습이 너무 예뻐서 찍어봤어요. 둥근잎 비치우리대, 이 아이도 황홀한 연꽃인데요. 전혀 황홀하지 않죠. 예, 이렇게 찍어봤고요. 멜로디도 보이고 춥수, 춥수철화 이렇게 다 물을 주었답니다. 어저께 보름달을 보시고 소원을 빌어 보셨나요? 저는 보름달은 보긴 했는데 너무 멀리 있다 가지고 보름달이 그렇게 잘 보이지는 않았어요. 둥글게 크게 뜨진 않고 뜨기는 했는데 사실 보름달 보고 막상 무엇을 빌려고 하니까 빌 게 없어서 우리 가족 건강하게 해주세요 하고 그것만 빌고 내려갔답니다. 예, 오늘 일요일 벌써 오전이 다 가고 있거든요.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. 남은 시간도 여러분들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육의 숲이었습니다.